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
낭만갯바위TV 낭만 스파이더맨.
갯바위입니다.
오늘 저희가 출조한 곳은 요 소매물도 촛대 낮은 자리라는 곳에 내렸는데, 예, 저희도 요 처음 내려본 자리라서 뭐 일단은 선장님 말씀도 그렇고 물이 저 남단녀 저기 보이시는 저 남단녀 높은 자리 저쪽으로 뻗어나갈 때 참돔이 입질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촛대바위입니다. 지금 포인트.
그래서 저희도 <clears throat> 뭐 새벽에 잠깐 해봤는데 물이 절로 뻗어갈 때 참돔이 입질을 하더라고요. 저는 20되는 거 상사리 한 마리 잡았고, 이제 뭐 물이 반대로 가고 있어 갖고 잠깐 쉬고 있는데, 아 죄송합니다. 일단
지금 바다 상황이 막 민물도 유입 많이 되고 지금 완전히 뻘물처럼 완전 흙탕물입니다. 진짜 흙탕물인데 이제 막기를 치면은 요 새끼손가락만한 콩메가리 전갱이 떼들이 진짜 수십억 마리 있습니다. <laughs> 수십억 마리. 바람빛이도 그렇고 장타를 치도 그렇고 시커멓게 산을 만드는데 그 외에는 지금 보이는 게 없습니다. 고기가.
그러니까 일단 조류 가장 중요한 게 물만 바뀌면 오늘 뭐 마리수까지는 아니더라도 그래도 참돔 얼굴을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일단 물 바뀌고 저희가 본격적으로 낚시 시작해서 오늘도 대상어 낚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시작되면서 지금 바람이 터지기 시작했는데 한 12시 이후부터는 지금 계속 바람이 이렇게 셉니다. 정면으로 남단 쪽에서 이렇게 바람이 맞바람이 불어오니까 이 캐스팅도 안 되고 쫄쫄 입고 낚시하다가 이 바람 때문에 너무 추워가지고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옷을 입었습니다. 이 바람만 아니더라도 좀 할낀데 이 바람이 너무 세다 보니까 오늘은 뭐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출조할 때는 그때는 또 다시 쫄쫄이 입고 그때는 제가 또 다시 낚시해 보겠습니다. 오늘 뭐 고기 뭐 잡는 모습 보여드렸어야 됐는데 도저히 요거는 감당을 못 하겠습니다. 아무튼 다음 영상에서 재밌는 모습 또 고기 잡는 모습 그걸로 시청자분들 즐겁게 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씨발 랜드 필 필요도 없어.
자, 지금 새벽 아니지. 지금 11시 반 배 타고 이렇게 매물도 지금 왔습니다. 또 지금 이제 밤이라서 낚시는 좀 안 하고 이제 부랴부랴 이제 도시락 까먹고 있습니다. 메뉴는 편의점에서 파는 거 불고기 쌈도 같이 들어가 있고 요 족발 맛있습니다. 그리고 생라면, 이거는 구운 계란, 그리고 시원한 맥주, 그리고 요거는 바로 <laughs> 뭐고 이거 조명등 지기주네.
엔젤링
자, 맛있게 먹고 한숨 자고 이제 동트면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가자. <laughs>
왔다 매물도로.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낭만갯바위TV 낭만.
개빠입니다.
오늘 지금 저희가 출조한 곳은 대매물도 삼각역 뒷등이라는 곳. 저번에도 와가지고 여기서 제가 준석이한테 갯바위한테 뼈아픈 패배를 했는데 오늘 또 여기 내리게 됐습니다. 원래 저희가 저번 주에 촛대 낮은 자리라는데 내려가지고 참돔 대결을 했는데 그날 바람도 너무 많이 불고 도저히 낚시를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그날 영상을 촬영을 못했습니다. 부득이하게. 그날 제가 쫄쫄이를 입고 낚시를 하긴 했는데 춥기도 많이 춥고, 오늘은 뭐 내기보다는 그냥 재미로 오늘 크기빵으로.
자, 오늘도 한번 화이팅 해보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이야, 빵가루 만들고 있습니까?
엄마 손맛이지 이게 다.
와, 이 지금 수제비 반죽하는 것 같은데요.
손맛이다 뭐든 간에 밑밥이든 뭐든 간에.
지기줍니다.
존나 카리스마 있어. 그러니까 여자들이 뻑이 가지.
오늘 제가 사용할 채비는 낚싯대는 1.25대 50대입니다. 그리고 원줄은 1.75, 목줄은 1.55, 바늘은 벵에돔 4호 바늘, 그리고 50cm 위에 G7 뽕돌 하나 달고 이렇게 오늘 한번 낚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제가 사용할 채비, 국산 1호대, 경질 1호대고, 원줄은 2호, 목줄은 1호, 그 다음에 이제 찌도 국산 제로찌가 저거 제로씨가 뭐고 낚시방에서 샀고, 이제 목줄 같은 경우에는 3m, 그리고 이제 벵에돔 바늘 4호, 그 위에 이제 G5 봉줄 하나 물리고 그렇게 낚시하고 있습니다. 지금 두 마리 잡은 거 보니까 수심이 한 4m에서 5m 정도에서 물었다고 하는데 저도 똑같이 그 층을 한번 해가지고 해보겠습니다. 화이팅! 지금 수천만 대군 잡어가 지금 하나도 없습니다. 하나도 없어요.
1도 안 보입니다. 근데 벵에돔도 안 보입니다. 왔어. 왔어. 자, 왔습니다. 작습니다. 근데 왔습니다. <laughs> 예. 자연방생. 아, 방금 벵에 컸는데 빠졌습니다.
뭔 개소리야!
지금 잠자고 와가지고 세 번 캐스팅 만에 한 마리 잡는답니다. 와, 잘한다, 잘한다. 왔습니다, 왔습니다, 왔습니다. 독가시치. 들차대 낚싯대 빠진다. 독가시치. 와. 벤치 두 마리, 독가시치 한 마리, 그 외 복어 다수 이렇게 잡고 이제 철수하겠습니다. 아이고, 와. 안녕. 자, 오늘 조황입니다. 아이고.